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상보다 물가지표가 낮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확실하다. 3대 지수 사상 최고치 경신하는 재료로 작동이 됐고요. 무엇보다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또 주요 정상회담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안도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중이다. 이런 어떤 분석도 있었습니다. 테슬라 제외한 빅테크 대부분 다 올랐고요. 그리고 금융업종이 또 특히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도 올라서 주초에 우리 증시는 추가적으로 상승 출발할 것이다. 이렇게 일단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3대 지수 보면 1% 정도 올랐죠. S&P 500은 0.8% 정도 올랐고 다우하고 나스닥 1.1% 올랐는데 사상 최고치입니다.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고 주요 업종으로 보면 생각보다 하락한 업종도 적진 않았어요. 에너지 관련된 업종 유가가 빠지면서 이제 내려간 게 있었고 헬스케어도 이제 약보합 정도로 끝났는데 어쨌든 많이 올라간 건 금융업종 1% 이상 올라갔고 통신 서비스하고 테크는 이제 기술주들이 여기에 들어가니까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갔고 또 유틸리티는 AI주들 올라갈 때 그 전력 설비 관련된 종목군들이 딸려서 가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이슈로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AI, 금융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을 주도했구나 이런 것들이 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슈들을 보면 잠시 후에 숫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9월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이게 사실 열흘 전에 발표될 지표가 이제 나온 거긴 한데 어쨌든 물가 지표가 예상치보다 양호하게 나오면서 10월에 금리 인하는 확실시 되고 12월에도 또 내린다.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로 이제 가고 있고요. 다수의 증권사들은 연준을 자극할 만한 숫자가 전혀 안 나왔다. 그래서 연준이 이제 고용을 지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금리 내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해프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캐나다에서 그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그 레이건이 예전에 라디오 그 연설에서 이런 이야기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역 장벽은 미국 소비자들과 미국 근로자들에게 피해를 준다. 그러니까 이런 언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갖다 따가지고 이제 광고에 넣은 거예요. 근데 이게 광고에 넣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트럼프가 열받아가지고 캐나다하고 무역 협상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온타리오주에서 이제 광고 중단하겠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또 트럼프가 SNS에 그러면 무역 협상 재개할 거야. 또 이렇게 이제 올려서 해프닝이 좀 있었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슈가 된 게 이번에 이제 월드 시리즈가 그 캐나다를 기본으로 하는 토론토 팀하고 이제 LA 다저스하고 붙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거기에 대한 시청률이 되게 높은데 이제 거기 그 야구하는 도중에 이제 광고에 이걸 넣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트럼프를 많이 자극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게 지수 상승의 원동력인데, 현재까지 발표한 기업들의 87%가 주당 순이익 예상치를 넘기고 있고 82%는 매출을 넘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한 70%에서 왔다 갔다 해요. 예상치 상회하는 비율이. 근데 이거보다 훨씬 잘 나오다 보니까 관세에 대한 걱정, 그것 때문에 너무 기업들을 얕잡아 봤나? 뭐 이런 식의 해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조정 나오면 매수해야지 뭐 이런 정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 이제 버블 막 이야기 계속 나오니까 그 골드만삭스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지금 막대한 현금을 창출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AI가 만들어지고 있다. 돈 버는 기업들이 돈 번다고 주가가 올라가는데 뭐가 문제야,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고, 이게 또 주주 환원이라든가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극적이고 계속되고 있어서 뭐 괜찮고, 여기다가 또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value 부담도 닷컴 버블하고는 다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약간 이제 좀 주목해 볼 만한 뉴스 하나가 나온 게 있는데, 그 경제학자들이 대법원에다가 그 관세 문제점을 조목조목 써가지고 이제 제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대법원에 트럼프가 부과한 보편적 관세, 상호 관세, 이거는 위법이다 이렇게 이제 했고, 1, 2심에서 모두 위법이 맞다 이렇게 판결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어떻게 판결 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근데 어쨌든 이제 잘못된 거다라는 걸 이제 경제학자들이 이제 제출을 하니까 대법원 판결에 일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런 분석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제출한 사람들 중에서 이제 버냉키, 옐런, 전 그 연준 의장들도 포함되어 있는 경제학자 집단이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대법원 판결이 얼마 아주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서 향후에 어떤 변수가 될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9월 CPI가 가장 중요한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라벨에 딱 찍혀 있는, 어디 물건 사러 갔는데 라벨에 찍혀 있는 가격이 어떻게 바뀌었나 뭐 이걸 이제 보는 거거든요. 3.0 전월 대비 0.3. 이게 예상치보다 전부 다 0.1%포인트 낮게 나왔어요. 물론 이제 추세가 이렇게 쭉 떨어진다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시장에서는 예상보다 한 0.2 이상 높게 나오면 아, 이거 악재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잘 나왔죠. 그래서 좀 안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고, 어쩌면 미국 그 연말 FOMC 전까지 마지막 CPI가 될지도 모르잖아요. 이번 같은 경우는 조사는 해놓고 발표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늦어진 건데, 지금은 셧다운 상태가 지속되다 보니까 아예 조사 자체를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연말까지 이게 마지막 물가 지표가 될 가능성도 있죠. 근데 어쨌든 좀 예상치보다 살짝 낮게 나와서 이제 투자자들이 안도하게 됐다. 이렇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2월 10월, 12월 내리 두 번 금리 내린다. 거의 97% 정도 확률로 금리는 내리고 12월에 또 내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뭐 특징주 주요 종목들 보면 시총 상위 중에서는 테슬라가 3.4% 빠진 거 외에는 대체로 다 상승하는, 빅테크들 대부분 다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오늘 자동차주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포드가 실적 발표했는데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결과를 냈거든요. 그래서 12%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자동차 관세 관련해 가지고 조금 긍정적인 어떤 정책 변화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이제 맞물리다 보니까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 한다라고 하니까 이제 코인 관련된 기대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코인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했고요. 그리고 뭐 IBM하고 이제 AMD가 오늘 큰 폭으로 올랐는데, 양자 컴퓨팅 관련해 가지고 IBM에서 만든 이제 양자 컴퓨팅에 AMD 칩이 사용이 된다, 뭐 이렇게 되고, 이론적으로도 좀 입증한 것도 결과물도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제 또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랐습니다. 그 외에 뭐 태양광 관련주 이런 것들이 올라가고, 또 오늘 보면 골드만삭스가 또 4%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주초에 우리 증시 보면 반도체, 금융, 자동차 이런 어떤 종목군들이 미증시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실적 더군다나 이제 주당 순이익 전망치를 보면 올해보다 이제 내년도, 그러니까 10% 정도 올해가 작년도 대비 증가할 걸로 보여지는데 내년도는 올해보다 훨씬 더 증가율이 크거든요. 그래서 뭐 이 숫자가 변하지 않는다라면, 이게 일부에서 이제 그런 건 있죠. 관세에 따른 어떤 물가 지표가 내년도 되면 급격하게 물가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지금 참고 참고 이제 관세를 갖다가 이제 반영을 안 하고 있는데 내년도 급격하게 반영이 되면 물가 지표 뛰고 그게 이제 소비 위축시키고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내년도 되면서 우리가 계속 관찰해야 되는 사안인데, 어쨌든 현재까지로는 기업들의 실적이 증시를 끌어올리는 동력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투자들이 믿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셧다운이 진행 중이잖아요. 역대 두 번째로 긴 기간을 채우게 됐거든요. 근데 현재 셧다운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기사에서 이제 셧다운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언급되는 뉴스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 사실 사람들이 너무 무뎌진 것 같은데 뭐 어차피 해결될 거니까 이렇게 이제 믿는 거죠. 근데 2주가 넘어가게 되면 부작용이 적진 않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캐비넷이 이번 주말 안에 해결될 가능성 높다라고 발언은 그렇게 해놨는데 전혀 아직까지는 조짐이 없죠. 근데 이번 주말에 관련돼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그 케빈 해셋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던 거였는지를 한번 주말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에 대한 걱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최근에 보면 뭐 그 다이먼 회장이 바퀴벌레 막 어쩌고 이야기했잖아요. 실제로 그런 데이터를 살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미국 기업들의 파산 신청 건수는 오히려 줄었어요.
예, 파산 신청 건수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상태라서 현재까지 미국이 어떤 바퀴벌레가 막 나오고 뭐 그런 발언을 입증할 만한 데이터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다. 예, 근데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체크는 해봐야겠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체크는 해봐야겠는데 아직까지는 미국 기업들의 어떤 전체적인 어떤 데이터상으로는 좀 뭐 안 좋은 조짐이 보이고 있지는 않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2.2% MSCI 한국 지수가 2.2% 올랐고요. 야간 선물이 0.68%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주초에 우리 증시는 월요일에 이제 20에서 30포인트 사이 그 정도로 상승 출발할 동력을 안고 이제 시작하게 됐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주말 사이에 어떤 뉴스가 나올지는 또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아마 지금은 완전 업종 장세라서, 그러니까 반도체가 독주, 그러다가 이제 2차 전지가 따라붙으면서 이제 투톱 장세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톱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득점은 투톱만 하는 게 아니에요. 공격수들만 그 주변에 있는 어떤 뭐 윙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또 득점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투톱 외에도 다른 윙들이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시장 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업종들을 자꾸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건 제가 주간증시 전망대라든가 아니면 이제 매일 데일리로 하는 방송에서 내용을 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리 인하 기대, 기업들의 실적, 관세 협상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면서 미증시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미국에서 이제 기술주와 금융주가 강했다. 이제 그리고 자동차주가 아주 강하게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셧다운 종료는 아직까지는 되지 않고 있다. 캐비넷이 이번 주에 셧다운 종료될 가능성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런 결과는 없었고, 한국 관련 지표는 올라서 우리 증시 주초반에도 이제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제가 사실 다른 차트 하나 준비한 게 있었는데 그냥 뭐 괜히 머리 아픈 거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음악 들으시라고 올려드리잖아요. 오늘은 이제 그 Yesterday Once More라고 이거 되게 유명한 노래죠. 아마 들어보시면 이제 바로 아실 노래인데, 카펜터스 노래인데, 어쨌든 뭐 주말에 날씨도 또 좀 적당히 이제 쌀쌀하고 하니까 이런 음악 들으시면서 마음 다스리고, 그리고 이제 종목 공부. 예, 그러니까 일주일에 종목 하나씩 파가지고 사업 보고서 한 번씩 읽어보세요. 그럼 되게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공시 들어가면 기업들 사업 보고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 공부도 되고 하니까 음악 틀어놓고 그런 거 이제 종목 공부 하나씩 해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